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확산세가 계속되는 가운데 오늘부터는 일곱 가지 기본 방역 수칙을 지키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특히 출입명부의 경우 여럿이 함께 가는 경우에도 반드시 한 사람 한 사람이 각자 기록을 해야 합니다. 한소희 기자가 첫날 현장이 어땠는지 둘러봤습니다.
점심시간 서울 마포구 식당 갑니다. 가게 한 곳에 그냥 들어가 앉았는데 한참이 지나도 출입 명부를 작성하라는 직원 없습니다. 출입 명부를 살펴봤더니 여전히 대표자 외 몇 명씩으로 한 사람만 적은 게 많습니다.
오늘은 따로 받은 건 없어요.
다른 식당도 비슷합니다. 명부엔 동행자 수를 적도록 한 칸이 그대로 남아있고 손님들도 이전처럼 대표자 연락처만 적었습니다. 식당은 위반인 걸 알지만 바빠서 어쩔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일일이 손님한테 그걸 어떻게 얘기를 해. 그래서 되도록 얘기해가지고.
방역 관리자를 두도록 했지만 이 카페는 전자출입명부 큐알코드를 찍지 않고 들어가도 제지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도서관과 박물관 같은 공공시설엔 대부분 음식을 먹는 게 금지된다는 안내문이 붙었습니다. 서울시는 첫날 유흥업소를 중심으로 단속에 나서고 있습니다.
저기 손님이 오시면은 지금 큐알코드로 하시죠?
오늘부터 유흥시설에 드나들려면 반드시 수기가 아닌 전자출입 명부를 써야 합니다.
관리를 해주시고요. 어, 오늘 손님 한 분도 빠뜨리면 안 돼요. 지금 큐알코드로 하시죠?
정부는 오늘부터 기본 방역수칙을 위반하면 경고 없이 개인은 십만 원, 업소는 삼백만 원까지 과태료를 물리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부 광역시도는 실제 단속에 앞서 이번 주까지 계도를 이어가겠다고 밝혀 정부 방침과 엇박자를 내기도 했습니다.
하시고 어, 여기 소독은 어떻게 하시나요?
SBS 한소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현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저희 SBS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SBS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